배에서부터 쭉쭉쭉쭉 밀어주시면서 목은 가볍게 힘을 다 풀고 배에서부터 쭉 밀어주시는 강한 압력을 이용하시면요, 고음은 뿅! 반갑습니다. 여러분, 청춘소리꾼 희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판소리 십팔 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 지난주부터 해서 심청가 중에 심봉사 눈 뜨는 대목을 쭉 배워보고 있었는데 잘 따라와 주시고 계신가요? 자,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것까지 저랑 같이 쭉 불러보시면서 같이 불러보기 복습 한번 쭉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요, 수백 명 봉사들이 궐문 안에 들어가 앉았을 적에 심봉사는 제일 말석참례를 하였겠다. 봉사의 성명을 차례로 물어갈제 심봉사 앞을 당도하여 이 봉사 성명은 무엇이요? 예, 나는 심학규요. 신맹인 여기 계시다 하더니 심봉사를 모시고 별궁으로 들어가니 심봉사는 일양 죄가 있는지라. 아니, 어쩔라고 이러시오. 허허, 이놈 용케 죽을 띠 잘 찾아 들어왔다. 내궁으로 들어가니 그때여 심황후는 언간 용궁에 삼 년이 되었고 심봉사는 딸 생각에 어찌 울고 세월을 보냈던지 더욱 백수되었구나. 심황후 물으시되 커주 성명이 무엇이며 처자 있는가 물어보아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 먼 눈에 눈물이 뚝 뚝 뚝 떨어지며 예, 예, 아뢰리다. 예, 소뱅이 아뢰리다. 소뱅이 사옵기난 황주 도화동이 고토 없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축년 삼월달으 산우탈로 상처하고 어밀은 딸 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동냥젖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십오 세가 되었으되 이름은 심청이요 효성이 출천하여 그 애가 밥을 빌어 은근도 생진해 할제. 우리 여기까지 진도 나갔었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레슨 진도 천천히 오늘도 정밀정밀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연원 중이 이렇게 갈 건데 우연원부터 가볼게요, 여러분. 우연원 시둘 우연원. 그렇죠. 배가 앞으로 쭉 밀리면서 소리가 실리도록 우연원. 자, 한 번 더 시둘 우연원. 그렇죠. 저 듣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우연원 시둘 우연원. 그 다음에 중이 시둘 중이. 그래서 요거를 한 호흡으로 연결해서 배가 쭉 나오는 흐름을 타셔가지고 중이까지 가셔야 되거든요. 들어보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우연원 중이 시둘 우연원 중이. 한 번 더 볼게요. 우연원 중이 시둘 우연원 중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자저 시둘 자저. 한 번 더 볼까요? 자저 시둘 자저. 그렇죠. 자저 와서 시둘 자저 와서. 한 번 더 볼게요. 자저 자저. 이렇게 돼요, 흐름이. 자저 와서 시둘 자저 와서. 그렇죠. 마지막 한 번만 더 볼게요. 자저 와서 시둘 자저 와서 공양 미삼백 시둘 공양 미삼백. 그렇죠. 공양 하고 나서 숨 쉴 거예요. 자, 보면은 공양 미시둘 공양 미, 그 다음에 삼백 시둘 삼백, 한 번 더 삼백 시둘 삼백. 그렇죠. 연결하면은 공양 미 삼백 시둘 공양 미 삼백 썩을, 자, 썩을 연결 공양 미 삼백 썩을, 자, 공양 미 삼백 썩을. 그렇죠. 목은 시둘 목은, 한 번 더 볼게요. 목은 시둘 목은, 그렇죠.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한 번 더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그렇죠. 디테일한 흐름이 있는데 천천히 한번 다시 보시면은 목은 사로, 한 번 더 다시 들어볼까요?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한 번 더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그 다음에 시 주허면 시둘 시 주허면. 잘 들어보시면 시주 가운데 시 하고 숨 쉽니다. 보면은 시 주허면 시둘 시 주허면, 한 번 더 볼게요. 시 주허면 시둘 시 주허면. 그렇죠. 그 다음에 소맹이 시둘 소맹이.
다시 천천히 들어보시면 소맹이 시둘 소맹이 올리고 밀어요. 소맹이 시둘 소맹이. 그렇죠. 눈을 시둘 눈을, 자, 눈을 시둘 눈을, 그 다음에 뜬다 허니 시둘 뜬다 허니. 음정으로 보면 따리라라라 이건데 뜨, 뜨 밀어요. 밀듯이 표현해서 음정을 올려줄 거예요. 배를 밀면서 뜬다 허니 시둘 뜬다 허니. 한 번 더 뜬다 허니 밀어서 뜬다 허니. 그렇죠. 효성 있는 시둘 효성 있는. 자, 계면조의 대표적인 흐름 또 나오죠. 효성 있는 시둘 효성 있는. 그렇죠. 음정이 위에서 아래로 계속 떨어지죠. 요거를 수직의 이동이라고 보지 말고 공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 같은, 공의 곡선을 타고 내려오듯이 곡선으로 움직이시면은 구현이 더 잘 돼요. 효성 있는 시둘 효성 있는. 그렇죠. 그 다음에 딸 자식이 시둘 딸 자식이. 자, 남경장사 자시둘 남경장사. 한 번 더 남경장사. 자, 남경장사 선인들께 선인들께. 한 번 더 선인들께. 자, 선인들께. 끝에를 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 같은 마감을 하죠. 이 슬픈 곡조의 대표적인 진행 흐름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선인들께 들리시죠? 요 끝, 끝 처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선인들께 시둘 선인들께.
그 다음에 삼백석그. 자, 시둘. 삼백석그. 천천히 들어보면은 제가 소리를 자꾸 자꾸 밀면서 음정을 올리는 걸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면은 삼백, 삼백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면은 삼백석그 이렇게 돼요. 시둘. 삼백석그. 한 번 더. 삼백석그. 한 번 더. 삼백석그. 그 다음에 몸이 팔려. 시둘. 몸이 팔려. 한 번 더. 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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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시죠? 얼른 접으셔요. 배를 얼른 힘을 잡아서 몸이 몸이 이런 식으로 몸이 팔려. 시둘. 몸이 팔려. 그렇죠. 인당수. 시둘. 인당수. 이인 니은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 올리면서 받침을 올려주죠. 인당수. 시둘. 인당수. 채수로. 시둘. 채수로. 죽은 지가. 시둘. 죽은 지가. 그 다음에 올릴 거예요. 목에는 힘을 완전히 푸시고요. 숨을 크게 뱉고 밑에다 담아서 부풀린 배를 앞으로 빵 밀어주시면 음정이 올라갑니다. 삼 년 이 부분. 자, 시둘. 삼 년이요. 시둘. 삼 년이요. 머물렀다가 오. 이때 내려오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죽은 지가. 시둘. 죽은 지가 삼 년이야. 자, 삼 년이요. 기다렸다가 아, 내려오고요. 눈도 뜨지 못하옵고. 시둘. 눈도 뜨지 못하옵고. 그렇죠. 한 번 더 다시 볼게요. 눈도 뜨지 못하옵고. 시둘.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 팔아. 음정이 딴따라라 이렇게 가거든요. 자식 팔아 시둘 자식 팔아 먹은 놈을. 자, 시둘 먹은 놈을. 한 번 더 들어보세요. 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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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밀어서 표현하듯이 먹은 먹은 이렇게 잡듯이 밀면 돼요. 먹은 먹은 시둘 먹은. 한 번 더 볼까요? 먹은 시둘 먹은. 다음에 놈을 놈을 시둘 놈을 놈을. 자, 놈을 연결하면은 먹은 놈을 시둘 먹은 놈을. 그렇죠. 그 다음에 살려 시둘 살려. 한 번 더 살려 시둘 살려 도 시둘 도. 이 가성으로 목을 확 연 다음에 머리로 뚫는다는 생각으로 도 그래서 끝에를 접으시는 거예요. 시둘 도. 그렇죠. 그 다음에 쓸, 때, 쏘. 시둘 쓸, 때, 쏘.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쓸, 때, 쏘. 시둘 쓸, 때, 쏘. 쓸, 때, 에이, 쏘. 이렇게 되거든요. 시둘 쓸, 때, 쏘. 그렇죠. 극단적으로 제가 끊어서 보여줬는데 쓸, 때, 에이, 쏘 요거를 연결하면 돼요. 시둘 쓸, 때, 에이, 쏘. 그렇죠. 이거 이제 연결해 볼게요. 쓸, 때, 쏘. 시둘 쓸, 때, 쏘. 그렇죠. 그 다음에 당장으 시둘 당장으 자 밀어주시는 거예요. 당장으 시둘 당장으 목숨을 시둘 목숨을 한 번 더. 목숨을. 자, 목숨을 끊어 주시둘 끊어 주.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심봉사 눈 뜨는 대목에서 이 심봉사가 자기의 사연을 얘기하는 이 중모리 대목을 다 배우신 거거든요. 자, 뜻풀이를 해봐야겠죠. 열다섯 살까지 어느덧 세월이 흘러서 심청이가 컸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연하게 중이 찾아와서 공양미 삼백 석, 몽은사라는 절에 쌀을 삼백 석을 바치게 되면은, 공양의 의미로서 쌀을 삼백 석을 바치게 되면은 내가 눈을 뜬다라는 얘기를 우연하게 들었다. 어떤 중한테서. 그래서 그 얘기를 덜컥 믿고 그 삼백 석을 바치기로 약속을 했는데 돈이 없잖아요. 쌀이 없는데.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효성 있는 딸 자식이, 효심이 깊은 우리 심청이가 자기를 남경장사 선인들에게 인당수라고 하죠. 심청이가 물에 빠져서 죽는 그 바다를 인당수라고 하는데 인신 공양을 하는 거죠. 사람을 공양으로 던져서 우리 인간이 물고기를 풍요롭게 잡고 잘 살 수 있게 해달라는 의미로의 기도겠죠. 근데 이제 몸 팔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진해서 심청이가 내가 몸을 파는 인신 공양을 하겠소. 내 몸을 팔아주는 값으로 쌀 삼백 가마니 삼백 석을 몽은사로 꼭 바쳐주시오 라고 아빠 몰래 약속을 해가지고 심청이가 몸을 인당수로 던지게 된 거죠. 그래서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한테 삼백 석의 몸이 팔려서 인당수, 인당수 제수로 죽은 지가 삼 년이나 됐다. 삼 년이나 됐는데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 팔아 먹은 놈을 살려둬서 쓸 데가 있느냐? 당장에 목숨을 끊어주시오 라고 하고 자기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이 죽을 자리인다라고 착각을 한 거죠. 내가 죄를 지었으니, 딸을 팔아먹은 죄가 있으니 내가 이 자리에 지금 살아서 쓸 데가 있냐? 벌을 받아 마땅하니 당장에 목숨을 끊어주시오. 이런 식으로까지 마감을 하는 게 예소맹이 아뢰리다 라고 하는 중모리 장단의 뜻 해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첫 번째 때 훨씬 더 정밀하게 소리를 들어갔으니까 지금은 전체적인 흐름을 조금 이해하실 수 있게 조금 더 흐름감 있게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이 소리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방금 반복했던 첫 번째 반복 있죠. 정밀하게 레슨을 끊어 끊어 한 거를 필히 열심히 반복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잘 부르실 수 있을 겁니다. 우연한 중이 시둘 우연한 중이 그 다음에 찾아와서 시둘 찾아와서 공양 미삼백석을, 자, 공양 미삼백석을, 한 번 더. 공양 미삼백석을 시둘 공양 미삼백석을, 그렇죠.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한 번 더. 목은 사로 시둘 목은 사로. 그 다음에 시주하면 시주하면 한 번 더. 시주하면 시둘 시주하면, 그 다음에 소맹이 시둘 소맹이, 한 번 더. 소맹이 둘 셋 소맹이, 뒤에까지 연결해 볼게요. 소맹이 눈을 시둘 소맹이 눈을, 뒤에까지 더 연결해 볼게요. 소맹이 눈을 뜬다 허니 소맹이 눈을 뜬다 허니, 그렇죠. 효성 있는 딸 자식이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자, 남경장사 선인들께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시둘 삼백석의 몸이 팔려, 한 번 더. 삼백석의 몸이 팔려 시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자, 인당수 채수로 채수로 죽은 지가, 자, 죽은 지가 삼 년이요. 삼 년이요.
그렇죠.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 팔아 자식 팔아 먹은 놈을 먹은 놈을 살려 시둘 살려 시둘 그 다음에 쓸데소 쓸데소 그 다음에 당장의 시둘 당장의 목숨을 목숨을 끊어 끊어 주시둘 끊어 주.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상당히 많은 부분을 나갔고 오늘이 음폭의 영역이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낮은 음부터 높은 음까지 소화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배에서부터 쭉쭉쭉쭉 밀어주시면서 목은 가볍게 힘을 다 풀고 배에서부터 쭉 밀어주시는 강한 압력을 이용하시면요, 고음은 뿅 하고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숨을 배꼽 밑에다가 크게 담아서 그 크게 담은 에너지를요 바깥으로 팍 하면서 강하게 밀어주는 힘으로 살려 토 이렇게 밀기도 하고 죽은 지가 삼 년이야 이런 식으로 강하게 목을 조인다기보다 강하게 열어서 수도꼭지의 고무 호스를 강하게 밀어짜서 압력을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열어주시고요, 수도꼭지를 더 강하게 여는 거예요. 배에서부터 밀어내는 에너지로 고음을 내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 못 해내실 게 없을 겁니다. 반드시 반드시 그거를 체크를 하시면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소리, 우리 이 소리 전체는 제가 지난주 레슨에 녹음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오늘 배운 소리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면서 오늘 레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연한 중이 찾아와서 공양미 삼백석을 목은 사로시 주하면 소맹이 눈을 뜬다 하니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인당수 채수로 죽은 지가 삼 년이야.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 팔아 먹은 놈을 살려 쓸데소 당장 목숨을 끊어주.